안녕하세요. 중고차 김성광입니다. 2020년도 오늘 벌써 세 번째 날이 되었습니다. 금요일이고요. 오늘도 역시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딜러 전산을 오픈해서 차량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K9 8대 소개해 드릴 텐데요. K9 4대, 더뉴 K9 2대, 더 K9 2대 요렇게 해서 총 8대인데요. 저희 단지에 있는 차량들입니다. 이 차량 이외에 더 많은 차량 저희가 소개해드리고 알선해드리도록 하겠는데요. 먼저는 저희 단지에 있는 차량을 우선시해서 소개를 해드릴 것이고요. 저희 단지에 있는 차량으로 충족이 안 될 경우에는 주변에 있는 단지를 통해서 뭐 수원이든 시흥이든 뭐 안양이든 가까운 단지에 있는 차량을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고요. 그게 또 안 될 경우에는 이제 수도권 검색을 하게 되면 굉장히 많은 차량을 저희가 소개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인천, 부천에 이제 조금 허위 매물, 사기 매물이 많긴 한데 금액적으로는 인천, 부천 매물이 굉장히 싼 차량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약간 꺼리는 이유는 막상 손님하고 인천까지 갔는데 실제로 보니까 차가 정말 개쓰레기인 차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키로수도 먼저 이야기했던 거와 다르게 갔더니 막 몇만 키로가 더 올라가 있고 이렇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좀 여러 번 있어가지고 허탕치고 왔던 경우가 좀 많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인천, 부천 차는 저희가 소개는 안 해드리는데 원하시면 얼마든지 뭐 부산까지 뭐 어디 지방이라도 갈 수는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찌됐건 오늘 K9 특집으로 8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실 차량은요. 초창기 K9 4대인데요. 차가 지금 키로수는 많아요. 20만 키로가 넘었죠. 근데 금액이 1270만원. 예, 1270만원입니다. K9이 1270만원이고요. 13년식 14년형 프레스티지 스페셜 모델이고요. 자, 먼저 성능 기록을 꼭 먼저 확인하시는 게 좋고요. 자, 용도 변경이 없고요. 자, 완전 무사고죠. 그 다음에 누유 하나 없습니다. 자, 20만 킬로 넘은 K9. 예. 자, 옵션 빠방하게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 헤드업, 블랙박스 신조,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270만원인데 오늘 특별히 50만원 할인해 드리는 K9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검은색으로 되어 있고요. 자, 21만 킬로 탔지만 자, 썬루프도 있고요. 관리 상태가 키로수 대비해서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죠. HUD 들어가 있고요. 이런 대형차들이 굉장히 감가가 굉장히 심해서 중고로 구매하시면은 굉장히 큰 금액적으로 굉장히 큰 이익을 보실 수가 있는 차종 중에 하나가 대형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 50만원 할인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두 번째 보실 차량, 이 차량인데요. 12년식 13년형이고요. 이 차량도 주행거리 좀 많아요. 17만 5천 킬로 주행했는데 판매 금액 1290만원, 예, 1290만원에 판매해 드리는 차량입니다. 자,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자, 렌트 이력이 있습니다. 이 차량은. 그리고 자, 앞에 단순 교환이 하나 있는 무사고 단순 교환이 하나 있습니다. 앞에 라지에이터 서포트 하나 단순 교환이 들어가 있고요. 미세누유 두 개가 찍혀 있습니다. 만약에 이 차량을 선택하시고 싶다라고 하실 경우에는 출고 전에 저희가 리프트를 띄워서 누유 이걸 다시 한번 체크해서 출고해 드리는 그런 시스템이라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K9 사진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 1290만 원이고요. 그 다음 보실 차량은 자, 이 차량인데요. 12년식 13년형 주행거리가 확 줄어들었죠. 11만 4천 킬로 주행한 차량 노블레스 스페셜인데요. 1790만원에 판매해드리는 차량입니다. 1790만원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전부 다 저희 단지에 잘 전시되어 있는 차량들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용도 변경 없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미세누유가 이렇게 3개 있습니다. 이것도 리프트를 띄워서 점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차 가격이 6,800만원, 6,800만원짜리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까지 들어가 있는 6,800만원짜리 차량 오늘 1,790만원에 3분의 1도 안 되는 가격, 거의 한 4분의 1 가격에 타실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1,790만원이었고요. 자, 그 다음 보실 차량은요.
자, 이 차량인데 14년식 14년형 주행거리 15만 8천 킬로 주행한 3.3 프레스티지고요. 판매금액 1630만원인데 1600만원까지 할인해 드리는 차량입니다. 1600만원까지. 자, 렌트 이력이 있고요. 그러나 완전 무사고에, 자, 누유 한 방울 없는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썬루프에 파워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는 K9 차량이고요. K9이 초창기 모델에는 사륜구동 시스템이 없습니다. 예, 사륜구동이 더 K9부터 사륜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이 초창기 모델은 제네시스 BH 차량 베이스로 만들어진 차량이고요. 사륜구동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옵션 다 들어가 있고요. 네. 그래서 이 차량 1600만원까지 자, 할인해 드리는 차량이었고요. 이제 보실 차량 두 대는 이제 더 뉴 K9입니다. 더 뉴 K9. 네, 한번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된 차량이죠. 15년식 15년형, 주행거리 93,000km 주행했는데 판매금액 2230만원인데 오늘 2210만원까지 판매드리고요. 3.3 이그제큐티브 차량입니다. 자, 렌트 이력 있고요. 그러나 완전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미세 누유는 하나 있네요. 자, 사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2210만원까지 할인이 가능하고 HUD도 있고요. 자, 기아자동차 기함이기 때문에 옵션은 웬만한 그냥 기본 옵션은 기본적으로 다 깔려 있고, 이제 거기에 더 이제 추가적인 옵션이 뭐가 들어가 있는지 요거를 이제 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210만 원이고요, 이 차량. 자, 그 다음 보실 차량은 자, 이 차량인데요. 16년식, 연식 되게 좋죠. 주행거리 53,000km, 판매금액 2,899만 원인데 홈 서비스가 가능한 차량이고요. 신차 가격이 약 5천만 원 중반 정도 하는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 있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 2,899만 원에 홈 서비스까지 가능한 차량이고요. 이제 두 대는 더 K9 가장 최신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18년식 19년형 주행거리 15,000km, 판매금액 4,300만 원인데 4,290만 원까지 가능하고요. 홈 서비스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렌트 이력 있지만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full LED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고요. 12.3인치 와이드 모니터, 그 다음에 스피커 14개. 제네시스보다 가성비가 훨씬 좋은 차량인데 제네시스에게 묻혀가지고 판매량은 조금 아쉽죠. 자, 이 차량 4,300만원인데 4,290만원까지 해드리고요. 자, 이 차량 흰 색깔 19년식인데 4,999만원입니다. 4,999만원. 자, 완전 무사고 차량 4,990.